아이, 긴장돼. 예. 안녕하세요. 박주민입니다. 요즘 많이 힘드셨죠? 우리 같이 힘냈으면 합니다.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그대 가슴 깊이 묻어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힘든 이에게 노래하세요. 후회 없이 살아왔노라 말해요. 그대 너무 힘든 일이 많았죠. 외로움을 잃어버렸죠. 그대 힘든 얘기들 모두 그대여 걱정 근심 훌훌 털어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꾸었다 말해요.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꾸었다 말해요. 지나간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이겨냅시다. 새로운 꿈을 꾸겠다 말해요. 힘든 일, 어려운 일 지금까지 잘 이겨내고 계십니다. 앞으로도 우리 다 함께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저도 열심히 함께 하겠습니다.